짠! 안녕하세요. 괜찮은지입니다. 이제 새로운 차 영상을 또 올려보려고 하는데요. 이번에는 신차를 출고하고 나서 신경을 굉장히 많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하면은 차를 오래 탈 수 있게 관리할 수 있는가를 찾아봤더니 이 방법이 굉장히 좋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출고하고 삼만 킬로미터 이내인 차량을 위해서 꿀팁 하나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가시죠. 자, 오늘 소개해드릴 꿀팁은 바로 이겁니다. 어, 여기 써있는 것처럼 영에서 삼만 킬로미터까지 휘발유차에 주유하는 거고, 이게 연료 첨가제인데 기름을 이제 넣고 혹은 넣기 전에 이거를 첨가해서 같이 달려주면은 훨씬 좋다고 합니다. 그럼 첨가를 해보겠습니다.
원하시는 유, 결제 방법을 선택, 주유 금액이나 주유량을 빼지 말아 보너스 카드를 읽혀주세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노란색 노즐을 들고 주유하세요.
휘발유가 주유됩니다.
정액 정량을 누른 후 주유하면 주유가 완료될 때까지 계속해서 주유해주세요. 주유가 완료되었습니다. 주유기 노즐을 주유기에 걸어주세요.
영수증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아이씨 카드가 리더기에 삽입되어 있습니다. 신용카드를
사실 꿀팁이란 게 별거 없었죠? 하지만 이만큼 세세한 거에 하나하나 신경을 쓴다면 차를 더 오래도록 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이렇게 첨가제 그리고 주유를 한 다음에는 한번 고속주행을 쫙 해주는 게 좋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오늘 달려보려고 합니다. 뿅!